저놈 새끼 뭐 모르는 게?
아니, 장인어른 나 배고파 죽겠어. 앞에서 뭘 중얼중얼 쌌어.
뭐 애들 소리 뭐 어디 거냐 그지 같아.
배고파 죽겠어.
뭘 배고파 임마. 여기다 딱 놀라고 거다가.
아유.
아니 오늘 저 아래 최진사 댁에 큰 잔치가 벌렸지라이. 그래서 약까지 다 얻어왔는가 봐. 와 빼내는 얘기야. 그저 고맙습니다. 이제 웃는 얼굴 해주시면 고맙겠네. 어디 땅 웃어줘라 웃어줘라. 이래 비나이 비나이라 이대로다. 오늘 대학로 이정표 극장에 감사드립니다. 그저 사나이 되신 게 오늘 입집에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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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촌남지 않구나. 그저 비나이다 돌아.
장인어른, 이 돼지 움직여. 이 돼지가 살았어. 이쁘니까 산돼지 가져왔나 봐.
야, 와요. 여기 오신 분들이 지금 한 200명 앉아 계신데 이거 산돼지인지 달아 이 새끼야.
알아요? 나만 몰라, 되게.
그렇게 서양에서 왔으니까 넌 모르지.
아니, 그나저나 배고파 죽겠어.
근데 그래야?
한 숟갈이 더 파먹어. 아이고, 그냥 배고파 죽겠네, 그냥 이거.
가만히 있어봐. 막 놓는 거 아니야.
아이고, 움직여.
저 다 사람이라고. 아, 당연히 이거 움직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이거 빨리 잘라 이놈 새끼야.
이거 먹고 가래 기벌도 안 가냐. 이거 말이야.
이거 이게 곤조네 이 새끼야.
이거 말이요. 풍채를 빼먹읍시다, 이거. 네, 풍채를 빼먹어. 간에 기별도 안 가.
뭐라고?
간에 기별도 안 가요. 풍채를 빼먹어. 아니, 온방지를 물었네. 안 빠져. 아, 그렇게 해서 안 빠져.
제대로 열받았네. 저 아줌마 어머 그러네. 너는 때린다며 치냐? 박자를 맞춰봐. 시작. 한 번만 때려.
아, 얘가 뭘 먹고 소주를 안 먹었냐? 예, 술을 먹어야지 얘가 정신을 차려. 예, 가서 망치 가져와라. 하지 마. 그러면 가만히 있어. 그러면 웃는 표정을 한번 해봐. 옳지. 산돼지는 이렇게 웃는 돼지를 갖다 놔야지만 정상이 되는 겁니다. 항상 웃어봐!
망치는 오한마 있는데요.
오한마?
오한마.
이 새끼야, 일본말 쓰지 말어, 이 새끼야. 도끼 가져와.
잠깐 있어요.
응, 우리가 나가.
이거 잡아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이놈 잡아야 돼.
나가, 이제. 옛날에 우리가 조선시대 때, 막걸리 없으니까 막 소주를 가냐.
이거 엄청 무거워.
뭐야? 아유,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엄청 무거워, 이거.
어?
아, 허리 다쳐요.
왜?
살살 들어. 엄청 무거워. 허리 다쳐. 아, 왜 딸 때려요? 돼지 잡으란 게.
새끼야, 여기는, 야, 여기 계신 분들 네가 놀리는 거지.
아유.
이게 영화 장면이나 드라마 장면 가면 완, 컷! 주면 이제 묵은 거, 이거 무겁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막 연극에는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돼지 잡으란 게. 돼지 잡으란 게.
이런 돼지 뭐, 야!
시작해서 나타나는 일곱 색깔 무지개 해가 지면 사라지는 일곱 색깔 무지개 하늘나라도 다니다 구름나라도 다니다 모두 모두 따라가는 개구에게 물어보세. 시작해서 나타나는 일곱 색깔 무지개 해가 지면 사라지는 일곱 색깔 무지개. Let's go!
하늘나라로 가니까 우나라로 가니까 모두 모두 따라가는 예님에게 물어보세.
기다리면 나타나는
일곱 색깔 무지개
해가 지면 사라지는
일곱 색깔 무지개.
인생사가 해야 그런 것이 아니고 섭니까? 요것이 육각수인데 여기다 두고 흔들면 칠각수가 돼요. 이헤 이야 임세사.
My name is Janggo.